혹시 너 부산 중고거래 살인 사건 알아? 이 사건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경 이십오 세 남성이 중고 가구를 사겠다며 부산광역시 부산진구에 있는 삼십 대 여성의 아파트에 들어가 여성을 살해하고 약 삼천이백만 원을 강취한 사건이야. 이게 그냥 충동적인 게 아니라 완전 처음부터 계획한 범죄였거든. 중고 사이트에서 가구 파는 삼십 대 여성을 노리고 며칠 전에 미리 집을 두 번이나 방문해서 혼자 사는지 집 구조는 어떤지 다 파악했어. 심지어 인터넷에서 살인 방법 영상이랑 사람 제압하는 법까지 찾아봤다더라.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에 다시 찾아가서 가구 보러 온 척하다가 여성을 폭행하고 결국 목을 눌러 살해했어. 그 다음엔 휴대폰 충전기 선으로 자살한 것처럼 위장하고 피해자의 휴대폰 카드키 같은 걸 가져가서 집을 빠져나갔지. 이후엔 피해자 휴대폰으로 은행 앱 들어가서 이천육백만 원을 자기 계좌로 옮기고 또 육백만 원을 현금으로 인출했어. 게다가 피해자 가족, 직장 동료한테 문자 보내서 연락 어렵다 이런 식으로 연락도 해뒀어. 근데 가족들이 이상해서 신고했고 경찰이 씨씨티비로 바로 그 남자를 특정했어. 결국 이틀 만에 체포됨. 재판에서 그 남자는 우발적이었다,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었다고 우기는데 수사에서 사전 준비한 정황이 너무 명백해서 완전 거짓말로 판명났지. 일 심에서도 무기징역, 항소에도 기각, 마지막 대법원에서도 기각돼서 최종 무기징역 확정. 진짜 너무 비극적인 사건이었지. 이런 사건을 예방할 방법은 없을까? 무기징역이 맞을까? 너희가 생각하는 형량을 댓글로 적어줘.